우선 이제 관자재 보살 행진부터 시작을 해보는데, 경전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모든 경전의 시작은 여시아문으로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들으셨죠? 금강경도 보면은 여시아문 하사오니 내가 이렇게 들었는데, 금강경 같은 경우에 아주 모범적인 경전이, 구성의 모범적인 경전이 금강경이거든요. 그래서 그 예를 많이 들어요. 경전은 서론, 본론, 결론이 아주 명확하거든요. 그 본론은 여시아문으로 시작이 된다고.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 나는 아, 나는 여시 이와 같이 들었다 하면서 한때 부처님이 어느 어디에 몇 명의 대중들과 계셨을 때 이러한 말씀을 하셨다. 이렇게 시작이 되었다. 라고 경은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모든 경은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게 원칙이에요. 이거를 경이 구성의 한 요소라고 보기도 해요, 역으로. 그래서 그렇게 시작이 되지 않는 경은 부처님의 경전이 아니다라고까지 주장을 한다고. 여시아문으로 시작되지 않, 않는다면은 그거는 필경 부처님이 말씀하신 경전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부처님의 경전인 것처럼 위장을 해서 만든 경전이다라고까지 주장을 할 정도로 이 여시아문의 자체에 대한 권위를 인정받는 거예요. 경은 여시아문으로 시작된다는 것이 아주 통상적인 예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시아문의 아라는 것은 누구를 말한다고 해요? 아난존자를 말한다고 얘기를 하거든. 여시아문에 나라는 나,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 라고 경전이 시작이 되는데, 그럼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에 나는 누구냐? 그건 부처님의 십 대 제자 중에 한 분인 아난존자다라는 것이 정설이에요. 그거를 부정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부처님이 열반을 하신 다음에 경전을 이 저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는 것을 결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어떠한 그 이 과정을 겪나 하면은 부처님의 많은 제자들과 이 대중들이 그 대중들을 모아놓고 아난존자가 얘기를 합니다. 내가 부처님하고 같이 갔을 때 어느 누가 부처님을 초청해가지고 내가 누구누구와 갔을 때 부처님이 이런 말씀을 해줬다. 내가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야기를 할 테니까 너희들 잘 들어보고 맞으면 맞다고 찬성을 하고 만약에 반대 의견이 있는 사람은 지금 얘기해라. 아니면 영원히 침묵해라. 그 아난이 이제 얘기를 한다고. 아, 내가 어느 시절에 어느 왕에 해서 어느 나라에 가가지고 신하들 몇 명하고 제자들하고 같이 갔을 때 분명히 이런 말씀을 해줬다 라고 얘기하면은 맞아, 맞아, 맞아 하고 기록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아, 그거 맞다 라고 확인을 해서 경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이 대승불교의 그 아주 진취적인 학자들은 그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도 그 말에 공감을 하는데 어떤 의견이 있냐면은 여시아문의 아를 꼭 아난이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어찌 모든 경전이 여시아문으로 시작되고 아난이 했다 하더라도 아난이 그 많은 거를 그대로 기억해서 내뱉어라고는 믿을 수가 없다. 그런 왜 여시아문이라는 형식을 취했느냐라는 것은 뭐와 같냐면은 부처님이 태어나셨을 때 천상천하 유아독존, 하늘 위로나 땅 아래로나 온 우주에서는 내가 가장 존귀한 존재다 라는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소위 말하는 인본주의 사상의 인류 최초의 선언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이 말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인본주의의 선언이다. 이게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얘기죠. 그런데 인간이 신의 노예에서 전 세계가, 지구, 지구가, 전 세계의 인류가 신의 노예에서 벗어난 것이 언제부터일 것 같아요? 지금도 우리가 신의 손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칸트가 신은 죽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과연 지금 우리의 삶이 신으로부터 자유로운가요? 불교도라고 해가지고 신의 손으로부터 자유롭냐고. 우리가 인간이 사는 조직이라는 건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우리가 신의 존재로부터 자유롭다면은 우리가 기독교적인 영향이 하나도 없어야 돼. 역으로 따지면. 그쵸? 그러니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말은 기독교가 생기기도 훨씬 전에 기원전 오 세기니까 육 세기니까 예수라는 이 이름은 부처님이라는 훨씬 후대에 오백 년이 지나서 예수라는 이름이 불려지기 시작하는데 그때에 이미 온 우주의 중심은 인간이다라는 선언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대단한 거지. 그래서 유아독존이라는 것은 대개 낱낱 인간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몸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존귀한 존재가 나예요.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뜻을 불교를 믿는 사람도 실은 잘 몰라. 지금 제가 말씀드린 뜻으로 이해를 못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여시아문은 뭐냐? 부처님이 지금 살아있으면서 너희들한테 말하는 것처럼 받아들여라 이거야. 금강경에 여시아문 하사오니 일시의 불이 제사이급 기득 고독원 기수구 고독원 여대비구 천이백오십 인 구러신이. 그죠? 그렇게 정확하게 시작이 된다고. 그랬을 때 여시아문이라는 것은 너희들이 각자가 스스로 아의 주체가 되라 이거야. 아나니가 나는 이렇게 들었다라고 해석을 할 게 아니라 부처님이 설하시는 내용을 나는 지금 이와 같이 듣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올바른 게 아닌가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어때요? 일견 일리가 있죠?